오늘 사사기 강해 20번째 시간입니다. 기득권을 이용한 월권행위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드온이 달라졌습니다. 과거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며 미디안이 두려워서 떨었던 겁쟁이 쫄보 기드온에서 하나님이 그를 부르셔서 큰 용사라고 말씀하시며 미디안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둔 그런 진정한 용사로 우리 기드온이 달라졌습니다. 여기까지 끝내야 되는데 여기에서 머물러야 그게 정상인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기드온이 여기서 또 달라졌습니다. 어떤 전쟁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다볼에 쳐들어와 동족을 죽인 미디안에 대한 복수를 위해서 미디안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해서 죽이고, 또 돌아오는 길에 자신을 돕지 않았다는 이유로 동족이었던 요단 동편의 숙곳 백성들과 브니엘 사람들을 쳐 죽이는 안타까운 일이 그에게 일어났습니다. 점점 기드온의 모습이 변해져 가기 시작합니다. 요단 동편까지 추격해서 미디안의 왕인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돌아온 기드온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22절입니다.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디안의 손에서 자신을 구원한 기드온을 지금 뭐로 추앙하고 있습니까? 왕으로 세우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의 심한 학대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에 감동을 받아서 기드온에게 왕이 되어달라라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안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본문 22절 말 속에서는 직접적으로 기드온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뭘 보면 알 수 있느냐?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을 볼 때에 대대로 뭐하죠? 왕권이 계승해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표현은 다른 말로 이야기해서 우리의 왕이 되어 달라라는 그런 말과도 같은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는 내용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기드온이 무엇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왕이 되어 달라고 이야기하는 이 요구에 대답을 하고 있습니까? 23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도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이야, 너무 멋진 그런 대답 아닙니까? 놀랍게도 기드온의 거절에는 경건함이 묻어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사실 이 후대에 계승되어지는 왕권, 얼마나 달콤한 그런 요구일까요? 나만이 아니라 내 아들, 그리고 내 아들의 아들까지 대를 이어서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보장되어지는 그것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사실 기드온이 이 왕권이 주는 그런 달콤함, 이 권력이 주는 이 달콤함이 어떤지를 지금 어떻습니까? 맛본 상태예요. 하지만 기드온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분명하게 선언하고 자신도 그리고 자신의 아들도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않겠다 이렇게 단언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너무 좋아요. 여기까지 머물러야 했습니다. 여기까지 기드온의 이야기가 끝나야지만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이야기가 더 붙습니다. 기드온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24절에 무엇을 제안합니까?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걸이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계속해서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걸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탈취한 귀걸이는 이 미디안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대표하는 그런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당시 이 이방 이쪽 미디안 이쪽에 있는 나라 이 남자들은요 귀걸이를 했대요. 특히 금 귀걸이를 했다 그러는데, 옛날 우리나라도 사실 신라시대 때의 화랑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귀걸이를 했다라는 그런 자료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여자들은 대부분 이 코걸이나 이런 걸 했고 남자들은 귀걸이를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그리고 또 이스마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죠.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귀걸이가 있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스마엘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이스마엘은 어떤 특정 이 민족을 이야기한다기보다도 이 요단 동편 지역에 널리 분포되어져 있는 여러 이방 이 유목민들을 포함해서 지칭하는 그런 이야기라고 우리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드온이 지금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까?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 중에 금 귀걸이를 내게 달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당시에도 금이 상당히 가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25절에 보시면 어떻게 했다고 이야기했죠? 기드온의 이 요구에 어떻게 했습니까? 즐거이 드리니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기꺼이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겠습니다. 이게 좀 약간 표현이 뉘앙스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에게 즐거이 드려야 합니까? 하나님께 즐거이 드려야 하는데 지금 즐거이 드릴 대상이 기드온으로 지금 등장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조금 우리가 마음의 끄름직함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인 금 귀걸이의 양이 얼마라고요? 무려 1700세겔. 이게 1700세겔이라 그러니까 갑자기 우리한테 확 안 와닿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게 오늘날 무게로 환산하면 19점 얼마 킬로예요. 그러니까 한 20킬로 칩시다. 금이 20킬로가 모였어요. 집에 전부 다 금 한 10킬로, 20킬로 다 있나 보죠. 금괴들이 다 좀 있으신가 보네. 놀래야 할 때 안 놀래시면 저는 18K 반지 하나 있는 게 단데. 금이 20kg예요. 제가 이게 금이 20kg면 도대체 얼마나 가치가 있나 한참을 계산해서 이게 뭐 돈당 이야기하니까 이게 계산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컴퓨터에 이렇게 넣어서 계산해 보니까 오늘 시세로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약 한 17억 정도 된대요. 이제 좀 반응이 오시네. <laughs> 여러분, 엄청난 양의 금이 그 당시에요. 지금이 아니고 그 당시에 이 17억의 가치가 있는 금을 그 사람들이 즐겨이 내놓았다라는 거예요. 그뿐 아니었습니다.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그리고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도 얻었다. 지금 여러분 사사기의 저자가 뭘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까? 기드온에게 드린 예물이 즐겨 드린 것이 금이 20kg인데 그 외에 여러 가지를 드렸다라는 이 여러 가지 예물들을 볼 때에 금과 이 예물들 뭘 표현하는 것 같습니까? 지금 기드온에게 당시에 왕들에게 바쳐졌던 그런 예물들이 드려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취한 금으로 지금 뭘 만들었습니까? 에봇을 만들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거하는 성읍, 이 에봇을 만들어서 자기가 거하는 성읍인 오브라에 그 에봇을 두었습니다.
여러분, 에봇이 무엇입니까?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말합니다. 각종 보석을 사용해서 만든 화려한 옷인데 여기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지요. 아마도 이 기드온이 왜 하필이면 금 에봇을 만들었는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아마도 그랬던 것 같아요. 자기 성읍인 오브라를 아마도 이스라엘 종교의 이 중심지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기드온에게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사실은 굉장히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어떤 면으로 봤을 때는 자기가 살아가는 그 오브라라는 그 중심을 종교적인 중심지로 여겨서 신앙을 한데 뭉친다. 어쩌면 굉장히 좋은 의도일 수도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종교적 중심지는 어디입니까? 어디여야 합니까? 언약궤가 있는 어디여야 해요? 실로여야 하죠. 그러니까 기드온이 지금 이렇게 행동한다라는 것 자체는 어떻게 생각해 보면 어떤 겁니까? 월권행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실로에 가는 것을 방해하는 행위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제사장이 아닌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중재하는 사람인 것처럼 잘못된 인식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심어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기드온이 어떤 면에 있어서는 지금 그걸 의도적으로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실로에 있는 하나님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에게 묻고 답해야 하고 대제사장을 통하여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하는데 지금 이 기드온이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오브라에 있는 금 에봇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다 자기에게 와서 모든 것을 묻게 하는. 그러니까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왕이 자기의 왕이 되어달라고 이야기하는 거기에는 거절했지만 지금 기드온이 하는 행동으로 봤을 때는 이스라엘의 스스로가 왕이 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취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기드온이 실제 이스라엘의 왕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이 만든 에봇을 음란하게 숭배하는 대상으로 삼았다. 그렇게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음란이라는 것은 이성 간의 불륜적 성관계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여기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이 관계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이 관계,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영적인 간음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지. 또한 기드온과 그의 집에 이 에봇이 뭐가 되었다고요? 올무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기드온 가문의 비극적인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무언가 암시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죠. 실질적으로 이제 앞으로 뒤에 일어날 건데, 기드온의 아들인 아비멜렉에 의해서 이 다른 70명의 아들이 죽임을 당하는, 그리고 그가 왕이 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엄청난 일들이 지금 뒤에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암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28절에서는 기드온이 행한 일을 공식적으로 성찰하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미디안의 문제는 완전히 해결되었고 기드온이 생존한 40년 동안 이스라엘은 평안을 누렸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흥미로운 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가 흥미롭습니까? 지금 무슨 이야기가 빠진 것 같습니까? 기드온이 하나님에 의해서 미디안과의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대승했어요. 그래서 드디어 이스라엘 안에 평안이 찾아왔어요. 자, 뭐가 빠졌을까요? 40년 동안 평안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가 빠진 것 같습니까? 응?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관한 찬양이 빠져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해야 돼요? 이렇게 평안을 주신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내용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해야 할 이스라엘도 모두가 다 입을 다물고 있다라는 것이죠. 29절부터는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평온이 찾아오고 난 이 40년 동안 기드온의 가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기드온에게 아들이 얼마요? 70명의 아들이 있었다. 다른 기록도 안 하고 있어요. 아들이 70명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개 이방 왕들이 호화스러운 생활을 했다라는 것을 표현할 때에 여러 가지 표현들을 사용하는데, 첫 번째가 뭐예요? 화려한 왕궁 생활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그 안에서 화려한 잔치들이 일어났다라는 어떤 이야기들이 기록되어져요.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이야기가 있어요. 무슨 이야기요? 처첩이 많았다라는 이야기가 딸려와요. 그러니까 이 왕이 호화로운 생활, 타락한 생활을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내용들이 아내와 자식들이 많은 것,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하여서 지금 기드온이 40년 동안 어떤 일이 그의 집안에 일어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31절에 보시면 세겜에 있는 첩도 아들을 낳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뭐라고요? 아비멜렉. 이 아비멜렉이 지금 문제가 되는 사람이에요. 세겜 지역이었다. 세겜에 첩을 두었다. 사실은 이 오브라라고 이야기하는 기드온이 있는 지역과 세겜은 이렇게 위에 오브라가 있고 세겜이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좀 떨어진 지역이에요. 그런데 뭐 도대체 첩을 얻기 위해서 어디까지 내려가서 첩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드온이 얼마나 지금 타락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양상이죠. 그리고 하필이면 또 세겜이에요. 세겜은 무슨 지역입니까? 이 사사시대에 가나안 우상을 숭배하는 중심지가 세겜이었어요. 거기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알브릿이라고 하는 우상 신전이 세겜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뻔하잖아요. 거기에 여인을 얻었다. 그 지역에 가서 그 여인을 얻었다라는 것은 지금 기드온의 영적인 상태가 어떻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 수 있고, 또 한 가지 엄청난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게 뭐냐? 그 세겜에 있는 이 첩의 자식의 이름, 거기에서 얻은 아들의 이름이 아비멜렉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당시에는 아들의 이름을 누가 지어줘요? 아버지가 지어주잖아요. 아버지가 아들의 이름을 지어줬는데 뭐라고 지어줬느냐? 히브리어로 아비라고 하는 단어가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이거든요. 그리고 멜레크라고 하는 단어가 왕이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아비멜레크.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합치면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아비멜렉이라는 단어의 이 뜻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면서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 이렇게 이름 지어줘요. 그러니까 지금 뭘 하고 있는 걸 기드온이? 결국은 기드온이 자기가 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 내용이라는 것이지. 이 아들의 이름 하나로 기드온이 완전히 달라졌다. 우리 기드온이, 쫄보 기드온이 큰 용사였다가 지금 뭐가 되었어요? 자신이 왕이 되어, 하나님이 왕이 되어줘야 할 그곳에 자신이 왕이 되어진 모습으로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 기드온이 나이가 들어 죽었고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하였다. 32절에 그렇게 이야기했죠. 이거 어디에서 많이 들어본 표현입니까?
왕들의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이스라엘 왕들이 죽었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런 표현에서 누구의 어떻게 해서 아버지 묘실에 죽었다, 장사되었더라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기드온이 죽었고 난 다음에도 꼭 왕처럼 어떤 모든 것들이 구성되어져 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기드온이 죽은 후 이스라엘 자손들은 안타깝게도 또다시 바알을 쫓아 음란하게 행했고 또한 바알 브릿을 신으로 삼아 숭배했다. 그렇게 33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알 브릿이라고 하는 뜻은 언약의 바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이 죽고 난 다음에 누구를 섬겼어요? 언약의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언약의 바알을 섬기는 안타까운 일이 그들에게 일어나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오늘 마지막 절에 보시면 그들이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기드온 그 은혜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를 입은 여룹바알의 집을 후대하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의도적인 저자의 뜻이 있습니다. 기드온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 기드온이라고 이야기했다가 여룹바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달라지기 이전, 그러니까 하나님의 큰 용사라고 부름을 받고 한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던 아버지의 그 바알의 그 단을 허물 바로 그때에, 그래서 여룹바알이라고 불려질 그때를 떠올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던 그때의 기드온, 나중에 변화된 기드온 말고 그 은혜 가운데 있었던 그 기드온을 그들이 생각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종교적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 유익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들을 얼마나 많이 보고 있는지 몰라요. 뭐 요즘 난리잖아요. 이 뭡니까? 넷플릭스 거기에 보면 지금 요즘 JMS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주위에 많은 사람들, 뭔가 종교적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아니 뭐 종교적 기득권을 떠나서 여러 가지 세상 안에서 무언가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기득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앞에서는 무언가 그 기득권을 가지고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베풀 것 같이 여기지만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은 모습들을 볼 때가 많습니다. 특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국회의원들, 정치적인 어떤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선거 때만 되면 어떻습니까? 자기만 뽑아주면 막 우리를 전부 다 잘 살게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결국은 그 힘을 가지고 엉뚱한 것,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발견할지 몰라요. 여러분, 종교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이 종교적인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특히 목회자들을 포함해서요. 또 교회 안에서도 직분을 가지고 또 여러 가지 어떤 힘이 있는 그들이 무언가 다른 그 어떤 것들을 가지고 다른 어떤 이익을 추구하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저 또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득권이 있다면 내가 그 기득권을 가지고 내 삶을 무언가 누리고 싶은, 뭔가 영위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혹시나 있지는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 스스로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으로 삼았습니다. 성공 이후에 내게 주신 은혜를 가지고 자기 힘으로 한 것 같이 모든 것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기드온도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잖아요. 그는 왕이 아니었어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입으로는 아니라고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의 많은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삼으려고 했는데, 그러나 입으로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그러나 뒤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아멘.
왕처럼 군림하면서 모든 것들을 다 행했다라는 것이죠. 그의 성공을 그 스스로가 가진 것처럼 말년에 오늘 우리의 기드온이 완전히 변화되어져 버린 모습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겉으로는 겸손히 자기 본분을 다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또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우리 스스로를 꾸미면서 실제로는 자신을 과시하고 욕심을 채우고 내 뜻대로 어떤 일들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서 혹 이런 거짓된 태도가 내 안에 있는지, 또 혹시나 그런 모습이 내 안에서 꿈틀거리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시간 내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어떤 것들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내가 경건하고 내가 아주 옳은 것처럼 생각하면서 전혀 다른 식으로 내 이익과 내가 원하는 것들을 채우려고 하는 이런 모습, 그런 모습들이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 또한 기드온을 바라보면서 바로 기드온과 같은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죠. 많은 리더들이 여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아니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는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나 그런 모습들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안타까운 말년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오늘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기드온이 왕처럼 행세하며 왕으로 기득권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드온에게 그것이요 결코 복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의 후대들에게도 결코 복이 아니었어요. 그가 가지고 있는 그것이 자기에게 복이고 앞으로 자기 후세대들에게 다 복이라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 이후에 나타나는 기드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전혀 그것이 복이 되지 않는다라는 그 모습을 볼 때 여러분, 우리가 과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가지고 누리려고 했던 그 모든 것이 과연 내게 진짜 복인지 아닌지를 철저하게 따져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오늘 이 시간 왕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이 왕같은 제사장의 지위는 우리가 얻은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고 내가 그분에게 겸손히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확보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어떤 기득권으로 생각하고 누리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기드온을 통해서 내가 내 인생의 왕으로 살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이 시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조금의 기득권들이 있다면, 아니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신앙의 모습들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내가 다른 어떤 것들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내 삶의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 스스로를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아니라 사람이 교회의 왕노릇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이 시간 우리 교회도 한번 우리 스스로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모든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그런데 내가 그것으로 이익을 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철저히 내 삶의 신앙의 모습들을 끊어버리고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앞에서 오늘 주님 앞에서 겸손히 말씀을 순종할 때에 우리가 왕같은 제사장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우리가 누리는 그 구원의 은혜는 내가 누린 것, 내가 얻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주신 것임을 깨닫고 오늘도 다시 한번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한 결단코 왕의 자리에, 내 삶의 왕의 자리에 내가 앉지 않고 하나님을 늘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